안녕하세요. 김동섭입니다. 십일월 육일 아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미국 시장이 급락 후 일단 반등에 성공합니다. 다우가 영 점 사 퍼센트 올랐고요. 나스닥 영 점 육오 퍼센트 상승합니다. 미국 시장의 하락은 에이아이주에 대한 거품 뭐 이런 부분이었죠. 마이클 버리라는 사람이 팔란티어를 공매도를 약 구억 불 정도 했고, 그로 인해서 팔란티어에 대한 어떤 기본적 분석에서 주가 수익률이 뭐 이백 배 이상 된다 이렇게 하면서 고평가 논란이 있었죠. 그로 인해서 어, 에이아이주들의 시장을 흔들어서 나스닥이 이 퍼센트 이상 빠졌던 것이 어제의 모습이었는데, 오늘 새벽에는 다시 다우와 나스닥이 상승으로 전환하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특히 어저께 우리나라장이 열렸을 때 시간에서 거의 일 점 사 퍼센트까지 하락했던 부분이었는데 그걸 싹 다 되돌리고 플러스로 끝나는 그런 흐름이었습니다. 미국 시장이 에이아이 거품에도 불구하고 반등에 성공한 이유는 관세 문제가 시장의 화두가 됐습니다. 미국에서 트럼프가 사월 이후로 관세를 부과하고 있죠. 전 세계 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에 부과하고 있는데, 이 관세는 아이이피에이라 그래서 국제비상경제권이라는 아, 것이 있다고 합니다. 이걸 가지고 비상계엄령을 통해서 관세를 부과했고요. 어, 수입품에 대해서 관세를 부과했고 상호관세가 정당화된다 이렇게 에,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 과정 속에서 기업들이, 중소기업들이 관세는 불법이다 라고 해가지고, 어, 법원에 이의를 제기했었죠. 그래서 계속 일 심, 이 심이 어, 서로 주거니 받거니 하는 그런 상황이 있었는데, 대법원에서, 어, 심리가 지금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 대법원에서 뭐라 그러냐면 관세, 관세 부과 권한이 의회에 있다며 의문을 좀 제기한 거죠. 그러니까 행정부, 트럼프는 행정부잖아요. 행정부에서 관세를 부과하는 것이 맞나라는 의문점을 갖기 시작했고요. 시장에서는 대법원에서 이 트럼프의 손을 들어줄 확률이 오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로 낮아졌다고 합니다. 그것이, 어, 주가를 끌어올린 이유가 됐습니다. 왜냐하면 관세로 인해서 시장이 좀 부담스러웠던 부분이 있었잖아요. 그런데 에이아이주라는 종목이 올라오면서 관세를 수면 밑으로 떨어, 어, 누르면서 주가를 끌어올렸는데, 그 수면 밑에 내려갔던 관세의 악재가 호재로 바뀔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되면서 주가를 끌어올리는 그런 상황입니다. 근데 사실 미국 의회의 권한인데, 미국도 의회도 공화당 쪽에 우세잖아요. 어, 근데 공화당 우세인데도 불구하고, 어, 사실은 어, 셧다운이 되는 것도 좀 특이하기도 한데요. 어떤 초당적인 어떤 그런 모습이 미국에 있다라는 것만큼 확실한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상하원을 공화당이 지구인데도 불구하고 어, 연방 예산이 셧다운 당한 거 보면 지금 서른여섯, 아, 서른, 삼십육 일이 지났죠. 이제 삼십칠 일째 들어가고요. 어, 표결을 상원에서 열네 번을 했는데 열네 번 다 실패를 했죠. 어, 그런 모습을 보이면 아, 특이합니다. 어쨌든 이 대법원에서 만약에 무효가 나온다면 또 이게 또 시장의 화두가 될 것 같다는 생각도 들긴 하는데요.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미국 시장을 에이아이 버블 외에 또 주가를 끌어올린 이슈, 그러니까 에이아이 버블로 인해 주가가 밀렸지만, 어, 눌리는 모습이었지만 또 올리는, 어, 하나는 에이디피 민간 고용입니다. <coughs> 죄송합니다. 에이디피 민간 고용이, 고용이 삼 개월 만에 증가세로 돌아섰다고 합니다. 얼마 전에 고용이 안 좋아서 연준이 금리 인하를 했잖아요. 고용이 약 사만 이천 명 정도 증가를 했고요. 시장 예상치는 이만 오천 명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많이 늘어난 거죠. 뭐 스티브 마린 같은 사람은 그래도 금리를 해야 한다라고 하는데, 연준이 지난번 성명서를 통해서 십이월 금리 인하에 대한 확실성을 주지 않은 그런 상황 속에서 고용지표가 좀 좋아지고 있는 상황. 이 자체로는 일단 경제가 침체되지 않고 있다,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하는 것 같죠. 다만 이것이 연준의 금리 인하를 막게 되면 이게 또 악재가 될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그렇지만 현재로서는 고용이 살아나고 있구나라는 어떤 기대감이 시장을 끌어올리는 그런 상황이 아닌가, 뭐 이런 상황을 해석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우와 나스닥 차트를 좀 보시면 다우는 지금 장 초반에는 영 점 영구 퍼센트 하락했다가요, 영 점 팔 퍼센트 올랐다가 영 점 사 퍼센트로 줄었습니다. 막판에 조금 밀리는 그런 흐름을 보였고요. 월봉상으로는 회귀를 계속 시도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죠. 그렇지만 완전히 회귀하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고요. 나스닥도 회귀를 시도하는 그런 흐름이 보이고 있지만 아직 완전히 회귀를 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월봉상이기 때문에 월봉으로 확인을 좀 해야 되는 상황이죠. 일단 일봉상으로 보면은 장중에 일 점 이 퍼센트까지 갔었고요. 거의 절반 정도를 막판에 돌리고 끝나는 그런 흐름이 있었던 상황입니다. 어쨌든 중요한 것은 경계선에서의 싸움을 또 진행하기 시작했죠. 지난번에도 여기 경계선 싸움을 하면서 올라왔거든요. 근데 지금도 역시 경계선 싸움하면서 방향성을 설정하는 그런 흐름이 보이고 있고, 에이아이 버블이 앞으로 어떻게 될지는 더 봐야 되겠지만 일단, 어, 또 다른, 어, 재료가 시장을 받쳐주고 있는 그런 흐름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삼성전자와 하이닉스에 대한 부분인데요. 삼성전자와 하이닉스가 어저께 어, 엄청 많이 하락했다 사-, 올라왔어요. 전날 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는 약, 어, 칠 퍼센트 하락했고요. 어, 그 다음에 어제 같은 경우에는 장중에 구 퍼센트 하락했었어요. 근데 약보합으로 끝났고요. 에스케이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도, 어, 전날에 얼마 약 육 퍼센트 빠졌었죠. 장중에 팔 퍼센트까지 밀렸다가 어저께 칠 퍼센트 밀렸다 다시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일단 고점 대비 십일만 삼천사백 원 대비로 많이 밀렸어요. 그런데, 어, 십만 전자 이탈했다 십만 전자 간신히 지키고 끝나는 그런 흐름을 보였는데요. 일단 이 삼성전자 하이닉스는 개미가 지킨 걸로 나오고 있습니다. 보시면 개미가 지켰습니다. 개미 혼자서 삼성전자를 약 천만 주 정도 이틀 샀고요. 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도 약 사백오십만, 사백만 주 정도 매수했고 기관은 별로 안 샀습니다. 그래서 외국인과 기관이, 어, 매도하는 어떤 흐름을 삼성전자에서 보였는데 기-, 개인이 받아줬고, 하이닉스는, 어, 기관이 받아주고 하-, 삼성 개인이 받아주는 흐름이었습니다. 그러나 외국인들은 조금, 어, 매도하는 유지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기술적으로는 외봉이었죠. 외봉. 외봉으로, 어, 떨어졌기 때문에, 예, 월봉사 외봉이기 때문에 아직 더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삼성전자도 마찬가지고요. 일단 십만 전자 싸움이 어떤 식으로 계속 진행되는지 봐야 됩니다. 일단 뭐 십일월 초는 이제 시작된 거라서, 어, 상당히 많이 흔들렸다는 거. 일단 개미들이 우세한 흐름을 좀 보였던 그런 모습이었고요. 이런 어떤 삼성전자 하이닉스 때문에 이제 수급도 보시면은, 어, 개미는 이조 사천억을 지금 매수했고요. 기관은 이조 천억을 매도했습니다. 그리고 이틀 동안 모습을 보시면 외국인이 약 오조 정도, 어, 매도했고요. 기관은 약 육조 정도 매수했습니다. 거기에 아니 개인들이 육조 정도 매수했고요. 기관도 약 소폭 매도합니다. 기사가 일단 구경하는 어떤, 어, 모습이 보이고 있죠. 특히 프로그램도 보시면은 완전히 외국인의 매도가 강력하게 출하고 있는 그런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외국인들이 계속해서 매도를, 어, 주구장창 진행하고 있는데요. 어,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어저께 선물에서 외국인들이 그 매도가 오천백억이었어요. 그런데 막판에 바꿔가지고 플러스 오백삼십억이 됐습니다. 그래서 일단 외국인들이 시장을 누르다가, 어, 실패한 흐름이 아닌가, 뭐 이런 해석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 지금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시간외 거래가 시작됐는데 삼성전자 삼 점 오 퍼센트 오르고 있고요. 그 다음에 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도 지금 보시면은 거의 뭐 사 퍼센트 정도 올라오면서 시장을 견인하는 뭐 그런 흐름을 보이고 있다. 이렇게 좀 해석할 수 있고요. 예, 원달러가 지금 굉장히 강세입니다. 원달러가. 원달러 강세인데 사실 이 원달러가 외국인의 매도를 촉발했을 수 있습니다. 외국인의 매도를 촉발했을 수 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원래 우리나라 시장은 환율과 주가가 반비례하잖아요. 원래. 지금은 좀 틀리죠. 그래서 환율이 높 고평가되면 주가가 많이 오릅니다.
아, 그렇게 표현하면 안 될까요? 환율이, 주, 환율이 내려오면, 환율이 내려오면 주가는 오릅니다. 그래서 어, 주가에서 고점에서 매도하고 나가면서 환율이 내려온 거에서 저점 매수해서 환차익을 보고 하는 게 주 특징이잖아요. 근데 외국인들이 들어온 가격이 얼마냐면, 근데 요 근래 들어온 외국인이 요 가격입니다. 요 가격에서 들어오면서 환차손이 나버렸어요. 그러니까 실제로 수익이 났는데 이게 수익이 아닌 거예요. 왜냐면 다 토해내야 되는 거죠. 그럼 환차손으로 토해내야 되는 상황이 되는 거예요. 물론 뭐, 어, 주식에서 많이 먹었던 종목, 삼성의 하이닉스를 먹은 거 생각하면 별건 아니지만 전체 금액으로 따진다 그러면은 어, 일단 손실이 날 수 있는 부분이죠. 그러니까 빨리 나가려는 그런 흐름이 좀 보인다? 뭐 이런 해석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로 인한 어떤 어, 문제가 일단 외국인의 매도를 촉발시킨 거 아닌가, 이런 해석을 좀 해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오늘 어저께 코스피가 거의 뭐 육 퍼센트 빠졌다가 마이너스 이 점 팔 퍼센트로 끝났거든요. 오늘 어떤 흐름을 보일지 좀 보셔야 되겠는데 상당히 강세장이 뭐 연출될 수 있습니다. 왜냐 어제 갭하락이 너무 컸어요. 어제 갭하락이 거의 일 점 육 퍼센트짜리 떠졌거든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런 경우는 이제 갭을 메우죠. 갭을 메워주고 방향을 설정을 다시 확인하는 작업하고 뭐 이런 경우가 많기 때문에 오늘 어떤 모습이 나오는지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